하늘천 따지 검무현 누룰황 지부 집주 널부롱 거치랑 날일 달월 찰령 울죽 별진잘숙 벌열 백불장 자란 올레 돌서 가 가을추 거둘수 겨울동 감출장 윤달윤 나물녀 이룰성 해세 법진율 법진여 고를조 변양 구루문 오를등 이룰지 비우 이슬로 매질결 할이설이상 세금 빗날려 물수 구수록 날출 매곤 매강 칼금 이름 호 긁어 집걸 구슬주 일컬 칭 밤야 비광